녹화 시작. 그분이 오셨습니다. 1000억! 카드깡에서 1000억 먹었던 우리 광구님 부자 됩시다. 구단가치 1조 1조 320억 레전드 구단. 크으, 뭐 이렇게 씨뻘게, 아주 씨뻘게 아주. 아, 후보는 뭐 상관없고. 후보에다가는 시그니처 선수들로 해가지고 대주자 대수비로 딱 박으면 그것도 멋있을 것 같아요. 후보에다가 그거 있잖아요. 시그니처 선수들은 어차피 성장이 많이 되면 스탯을 많이 찍을 수 있으니까 컴파를 찍지 말고 대주자나 대수비용으로 좋아하는 시그니처를 넣어가지고 수비 송구 만땅 넣고 아니면 주력 만땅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스케줄 레전드 140장. <laughs> 중요한 거, 이게 자리가 없어서 못 가요. 이게 자리가 없어서 못 가니까 일단 오늘은 레전드 140장이랑 이 꼬가팩, 신규 꼬가팩을 깔 건데, 일단 요거는 그렇다 쳐도 요 140장에서 얼마를 먹어야 되냐면 요즘 레전드 한 장당 7억 먹기가 진짜 힘들어요. 140 곱하기 7억이면 980억이 평타? 평타도 아니야. 980억만 먹어도 잘 먹는 건데 레전드 140장에서 980억 이상 먹으면 마두목님이 980개 미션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구님이 1300억 미션 거셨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1300억 불가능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기서 150억 정도는 먹어줘야 돼요. 그래야 미션을 좀 성공할 수 있으니까. 가자. 그렇지. 레전드 좀 먹어주면서. 그렇지. 좋아. 그래도 괜찮았어. 아, 근데 요즘 레전드 함정 너무 많다. 다 5억짜리밖에 안 줘. 아니, 뭐야, 너는! 오케이, 개투. 좋아요. 개투 레전드 좀 먹어보. 괜찮았어, 괜찮았어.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야, 잘 뜬다. 잘 뜬다, 잘 뜬다. 가자. 그렇지. 자, 마무리. 오승환 한번 먹어주고. 아우, 진짜 한 번을 못 먹네, 씨. 자, 지명타자인가요, 이제? 지명타자. 그렇지. 호미패 좋았고. 호미패 나쁘지 않았어요. 자, 포수 만수요. 그렇지. 잘 뜬다. 150억 먹자. 자, 1루수 승장. 아, 승장 안 주네. 2루수.
박정태? 아, 어우, 김성래 좋네. 아, 김성래 가격 많이 떨어. <gasps> 야, 이거 레전드냐, 이거? 레전드 아니야, 이거? 스탯이 레전드기나, 스탯이 레전드구나. 자, 3루수! 가자! 괜찮았어. 야, 레전드 잘 먹고 있어. 계속 5억 이상씩 먹고 있어. 아! 좋아. 아, 이제 외야가 함정이 많단 말이야. 장효조? 그래도 레전드 먹고 있어. 박재홍? 야, 이정후 좋아. 어? 야, 중견수인데 또 우익수 왜 주냐고. 아, 정신 안 차릴래? 아니, 중견수인데 이영종은 또 왜 주냐고, 여기. 중견수라며, 중견수. 야, 이걸로 팀 못 꾸리잖아, 이거. 야, 이거 팀 못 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뭐, 개이득이야, 그래도. 자, 우익수. 야, 씨. 야, 뭐야, 이거 가격 왜 이래. 야, 레전드 안 떠도 잘 뜬다. 씨. 아, 레전드 안 떠도 좋은데? 샌즈, 7월콤? 이거는 매물 없는 터커 먹겠습니다. 자, 후보에 이제 막 라뱅이랑 이런 레전드들 쭉쭉 나와야 돼요. 가자. 어우, 어우, 깜짝 놀랐어, 이거 보고. 그렇지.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좀. 딱! 아우, 씨, 뭐야, 이거. 잠깐만, 얼마야? 130억 먹은 것 같아, 130억. 아, 132억 먹었어. <laughs> 야, 132억 먹었어. 아, 150억 먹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레전드 좀 나와주고, 어? 이런 데서 레전드 좀 나와주고 그랬으면, 아, 아쉽다. 오케이, 요거 일단 킵. 야, 분위기 좋아. 레전드 140장. 지금부터 본 게임 시작합니다. 어우! 야, 마지막 두 장이 살렸어. 맞아. 어우, 진짜 요즘 레전드 함정이. 요즘에 레전드 함정이 진짜 너무 미쳤어, 이거. 자, 33억 9,400만원 계산해주세요. 33억 9,400만원. 지금부터 따로 계산하시는 겁니다. 지금부터. 괜찮아, 지금. 평타는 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 오! 오! 이동원 36억 8,300만원 계산해주시고. 좋아.
야, 왜 이렇게. 자, 이제 잘 뜰, 이제. 그렇지. 어우, 자꾸, 어우, 자꾸 마지막에 잘 떠. 씨. 아, 근데 이것도, 이거 망했어. 자, 30억 1200만원 계산해. 30억 1200만원. 느낌 이상하다. 저금통 까. 가자. 따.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5억짜리 좀 그만 줘라. 그렇지. 어우, 좋아. 괜찮았어? 아, 괜찮았어. 자, 35억 5200만원 계산해주세요. 35억 5200만원. 그렇지. 7억 이상씩 쭉쭉 먹어야 되는데, 7억 이상씩. 그렇지. 아, 미치겠다. 그렇지. 잘 떴어, 잘 떴어. 자, 괜찮아. 34억 4700만원 계산해주세요. 34억 4700만원. 자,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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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8억 3,900만원 계산해주세요. 38억 3,900만원. 다 계산 잘 하고 있지? 그렇지. 이거 뭐 먹어야 되니? 아, 왜 같이 나와? 아, 씨, 김동주는 10억에 매물 많고. 아, 이거 그래도 뭐 먹어야 되지, 이거? 그래도 김동주 먹어야겠지? 류현진도 매물 좀 있는 편이니까 김동주 먹는 게 낫겠지? 아, 김동주? 아, 오케이, 오케이. 김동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좋아. 아, 어우, 마지막에 살린다, 살려. 자, 34억 1,700만원 계산해주세요. 야, 40억 한번 먹어주자. 40억. 택도 없니? 40억. 32억 7,400만원. 집사형, 나 아는 척 안 하고 있잖아, 지금. 딱, 그렇지. 딱, 그렇지. 딱. 자. 야, 이거 왜 이렇게 싸졌어? 아, 이거 김기태 못 먹잖아. 혹시 김기태 강화하실 생각 있으세요? 광고님? 이거 1억 차이라서. 김기태 강화하실 생각 있으시면 먹고요. <laughs> 김기태 후보로 쓰시면 좋아요. 외야도 쓸 수 있어서. 아, 주전만 해도. 오케이. 그럼 이거 임창용 먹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거? 임창용, 아, 이거는 임창용 먹을게요, 광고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1억 플러스 안 하겠습니다. 먹은 만큼 가져가야죠. 자, 37억 5,800만원 계산해주세요. 37억 5,800만원. 야, 나름 잘 뜨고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말하자마자 4억짜리 막 나오죠. 아씨. 최동원 9억 6천. 매물 좀 있고. 이건 이만수로 먹겠습니다. 어우, 좋아. 괜찮았어.
이만수.
자, 32억 4,300만원 계산해주세요. 32억 4,300만원. 하, 진짜 4억 4천만원짜리 레전드가 왜 나오는 거야? 아, 이거 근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자, 25억 6,700만원 계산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너 죽고 나 죽자, 씨. 와, 진짜 너무하는데? 와, 함정이 너무 많아. 와, 미치겠다, 이거. 와, 조인성 매물 없어요. 조인성은 뭐. 와, 27억 4,500만원 계산해주세요. 27억 4,500만원. 미치겠다, 이거. 뭐냐, 이게. 가자. 이거 뭐 부캐 같은 거 활용하시면 되니까. 그렇지. 김기태를 좀 먹어야 좋은 게 나오나? 그렇지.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자, 32억 2,800만원 계산해주세요. 자, 레전드 이제 반 다. 7억 이상씩 좀 먹자. 그래, 호세도 먹어주고. 아, 그래, 최동원도 먹어주고. 그래, 36억 4,300만원 계산해주세요. 36억 4,300만원. 자, 이제 반 깠습니다. 반환점 돌았어요. 반환점 돌았고, 그렇지. 반환점 돌자마자 괜찮게 뜨고 있고, 괜찮게 뜬다고 말, 아, 이건 박충식 먹겠습니다. 이건 박충식 먹을게요. 자, 31억 6천만원 계산해주세요. 31억 6천만원. 반환점 돌자마자 나도 돌아버렸고.
하, 진짜 미치. 그렇지. 김동주 가격 봐라. 그렇지. 자, 와, 40억 돌파. 좋아요. 자, 42억 6,500만원 계산해주세요. 분위기 좋아. 그렇지. 아우, 좋아. 아우. 자, 35억 6,400만원 계산해주세요. 25억 메꾼다고? <laughs> 25억 생각하기도 싫다, 씨. 야! 아, 또 나왔어! 아, 이거는 염종석 먹을게요. 이거 염종석이 그나마 시세가 좀 더 나은 것 같으니까 이거는 그냥 염종석 먹을게요. 아니, 5장째는 까지를 말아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자, 30억 3,100만원 계산해주세요. 30억 3,100만원. 그렇지. 그렇지. 괜찮았어. 그렇지. 괜찮았어. 36억 2,400만원 계산해주세요. 36억 2,400만원. 좀 제발 진짜 5억 이상씩, 5억 5천 이상씩 좀 먹자. 아, 이거는 이거 먹을게. 이건 이거 먹어야 돼요. 그래도. 와, 29억 1천만원 계산해주세요. 29억 1천만원. 아, 일단 마두목님 미션도 실패. 이거 미션 다 날리겠다, 이거. 김기태 모아서 트레이드 돌리라고? 아, 그건 낭비잖아, 너무. 안 돼, 지금. 팀 강화 올려야 되니까. 좋은 거 좀 줘봐봐. 아, 미치겠네, 이거. 리오스. 리오스 괜찮고. 그렇지. 그렇지. 아, 마지막 두 장이 이렇게 좀 잘 나와주네, 그래도. 34억 7,300만원 계산해주세요. 34억 7,300만원. 아, 이거 그냥 계속 까야겠어. 그냥 까니까 너무 안 나오는 거야. 김기태 안 나올 거예요, 이제. 안 나올 겁니다. 아우, 씨. 오랜만이네. 자, 31억 3,100만원 계산해주세요. 영가 계산 잘하고 있지?
그렇지. 100. 아우, 100 좀 줘라, 씨. 아우, 진짜 레전드에 뭐 다 4억이야. 이상. 아우, 씨. 윤학길 먹어주고. 아, 미치겠네, 이거. 31억 3,900만원 계산해주세요. 강정 오랜만이야. 그렇지. 아, 같이 나오면 안 되지. 아, 미치. 자, 34억 1,900만원 계산해주세요. 34억 1,900만원. 가자. 좋은 거 좀. 그래. 7억씩, 7억씩. 그렇지. 장종. 33억 2,900만원 계산해주세요. 33억 2,900만원. 아유, 좀 나와봐봐, 좀. 좋은 거 좀. 만수 형님 나왔고, 박경환도 오랜만에 나왔고, 32억 4,200만원 계산해주세요. 32억 4,200만원. 몰라요? 조건 얘기는 못 들었는데? 와, 근데 진짜 함정 많다.
현이 사한류님 공길이. 돈마블들이 레전드.
자, 35억 1,200만원 계산해주세요. 35억 1,200만원. 요즘 시세로 50억 못 먹죠? 그렇지. 아! 뭐야? 나 한 장 까기 했어? 10억 600만원 계산해주세요. 10억 600만원. 뭐야, 왜, 자리가 왜 부족하대? 갑자기? 아, 부족했구나. 자, 일단 자리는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레전드 4장. 아, 이거 흐름 끊겼는데. 아, 흐름이 너무 끊겨버렸어. 흐름 안 좋았다고? 자, 23억 600만원 계산해주세요. 23억 600만원. 자, 여러분, 레전드 140장에서 얼마 떴습니까? 900억은 먹었겠지. 980억은 절대 못 넘었고, 900억은 먹었겠지.
그래, 938억 4,100만원. 아, 980억을 못 먹네. 아, 씨. 자, 938억 4,100만원 나누기 140으로 하면 장당 6억 7천만원 정도 먹은 거예요. 938억 4,100만원 플러스 아까 얼마였지? 132억 1,300만원. 그래도 1000억 먹었어요. 야, 그래도 1,070억 먹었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1000억 넘겼네요. 와, 광고님 또 대박 스케줄 가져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뭐 배포도 한번 까고, 그 다음에 또 콤도 한번 까고, 시그니처도 한번 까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또 좋은 스케줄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일리지 175만 마일리지 있네. 이거 한번 해도 돼요? 그러면? 근데 이거 10장 팔아야 돼요. 아, 트레이드도 해야 되는데. 투수는 조웅천, 박정진 빼고 그냥 팔아요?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드래프트 깔끔하게 8차까지만 지명 깔끔하게 해드리고, 요거 한번 먹어주고, 내 거는 13장 했는데 개똥망했거든? 아! 아, 요즘 드래프트 하향했나봐, 확률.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laughs> 자, 이거는 지금 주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목적은 이거예요. 175만 마일리지 있습니다. 지금 마두목님 부캐, 아니죠? 마두목님 아니시죠? 광고님. 자, 이거 한번 박아도 되죠, 이거? 광고님 이거 해도 되죠? 여기서 레전드 몇 장 먹을까? 165만 마일리지. 한 방에 박아버려. 레전드! 어우, 야, 그래도 이번엔 잘 떴다. 어우, 밴데널크가 살렸네, 씨. 어우. 아, 오늘 광고님 카드깡 1000억을 넘긴 했는데, 뭔가 좀 많이 아쉽네요. 아, 오늘 대체적으로 좀 카드깡이 좀 많이 아쉬운데, 광고님 오늘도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